생각이 들면서 꼭 읽어야겠다. 충격적인 제목이랑 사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질문이 진짜 웃긴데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요. 안녕하세요. 그림장입니다. 여러분, 오늘 과학 그림책 몇 권 소개해 드릴 건데요. 과학에 관심이 생겼는데 뭔가 재미있고 특별한 책 없을까? 찾고 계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요. 첫 번째로 추천드릴 책은 아침으로 곤충을 이라는 책입니다. 충격적인 제목이랑 이런 아름다운 일러스트가 특징적인 책인데요. 첫 번째 페이지부터 일러스트가 너무 예쁘거든요. 성인이 되어서 이런 그림책을 접할 기회가 많이 줄었는데 이 책 보면서 그림책을 좀 찾아봐야겠다, 굉장히 유용하고 재밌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책입니다. 이 책은 지구를 구하는 놀라운 방법들이라는 소제목처럼 지구를 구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는데요. 가까운 미래에 사용될 수 있는 미래 기술들을 보여주면서 그거를 일러스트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닷가에서 라는 페이지를 진짜 좋아하는데요. 파트가 시작할 때 일러스트가 있고 그 다음에 넘어가 보면 앞에서 보여준 것들이 각각 어떤 것을 말하는지 조금씩 쓰여 있어요. 과학을 좀 말랑말랑하게 즐겨보고 싶은 분께 진짜로 추천하는 책입니다. 일단 너무 아름다워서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과학 일러스트가 너무 예쁘고 막 색감도 아름다운데 과학적 내용이 쑥쑥 잘 들어가 있어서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추천드릴 책은 그림으로 보는 거의 모든 것의 역사입니다. 이 책은 굉장히 유명한 책이죠. 빌 브라이슨의 거의 모든 것의 역사를 그림책 버전으로 만든 책입니다. 여기 보시면 벌써 좀 아름답죠? 이렇게 반짝반짝거리고. 제가 이거를 산 이유는 거의 모든 것의 역사를 종이책을 읽고 싶었는데 아직 읽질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먼저 읽어보고 다음으로 종이책을 읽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산 책입니다. 여기 안쪽 일러스트가 굉장히 아름다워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 책을 보시면서 과학적인 사실에 대해서 쭉 탐험을 해보시고 그중에 관심 있는 분야를 조금 더 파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유명한 빌 브라이슨의 거의 모든 것의 역사를 읽어보고 싶은데 도저히 책장이 넘어가지 않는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페이지는 아인슈타인 천재의 등장 이 부분이랑 그 다음 페이지에 휘어지는 시공간 페이지거든요. 되게 어려운 이론인데도 재밌게 보여주시는 페이지여가지고 너무 좋아하는 페이지입니다. 이거 한번 꼭 사서 읽어보세요. 저는 이 페이지도 좋아하는데요. 수압에 대한 것도 나오고 잠수 재앙, 작은 기포들, 튼튼한 새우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튼튼한 새우 부분에서는 새우가 어떻게 그 깊은 곳에 높은 압력을 아무런 장비 없이 견디고 있는가 이런 얘기에 대해서도 나오고요. 너무 재밌더라고요.
다음으로 추천드릴 책은 위험한 과학책이라는 책인데요. 보시면 지구 생활자의 엉뚱한 질문에 대한 과학적 답변이라고 되어 있는 소제목이 있는데 그게 진짜 이 책을 잘 설명해주는 문장인 것 같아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책 중에서 가장 위트 있고 농담과 장난에 가까운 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과학적인 사실을 꽉 제대로 담았다는 거. 초반에 나오는 얘기가 진짜 재밌는데요. 읽어드릴게요. 경고! 이 책에 나오는 어떤 내용도 절대로 집에서 시도하지 마세요. 저자는 코믹 웹툰을 그리는 사람입니다. 의학 전문가나 안전 전문가가 아니에요. 저자는 불이 붙거나 무언가 폭발하면 박수를 치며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안전 같은 것은 염두에 두지 않았겠죠? 출판사와 저자는 이 책에 담긴 정보로 인한 그 어떤 직간접적 부작용에 대해서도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laughs> 너무 이 경고를 읽으니까 이 책이 더 읽고 싶어지는 거예요. 어떤 내용을 담았길래 따라하지 말라는 거야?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꼭 읽어야겠다. 어쩔 수 없이 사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경고를 읽는 순간. 저는 이런 질문이 진짜 웃긴데 진지하게 과학적으로 대답한 게 재밌었거든요. 질문이 뭐 하늘에서 스테이크가 떨어지면 이런 질문도 있고, 우주선을 쏘아 올렸을 때 궤도에 도달하기 힘든 이유 이런 진지한 질문도 있고요. 그런 경우에도 이렇게 그림 자료를 잘 활용해서 대답을 잘 해주십니다. 그리고 여기 바다에 구멍이 나서 물이 다 빠지면 어떻게 될까? 이런 질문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어떻게 그 정도에 따라 어떻게 흘러갈지 예상되는 지도도 보여주고 현상 같은 것도 잘 보여주셔가지고 진짜 재밌게 읽었어요. 그리고 재밌는 질문 몇 개 읽어드리면은 70억 명이 다 같이 점프하면, 외계인이 우리를 보면, 인체에서 DNA가 사라지면, 경고랑 목차를 보면 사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아름다운 책. 위트가 넘치는 하지만 진지하게 과학적으로 대답해주는 그런 위험한 과학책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책은 세 권을 한 번에 추천드릴 건데요. 이렇게 태어난 김에 공부 시리즈입니다. 이거는 사실 제일 최근에 사서 다 읽어보진 못했거든요. 굉장히 새 책 느낌이 나죠? <laughs> 하지만 들춰보는 순간 아, 이거는 <laughs> 확실하다, 사야 된다, 그리고 추천드려야 된다 이런 마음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에 그림으로 과학하기라고 쓰여 있는 것처럼 그림을 따라서 가다 보면 원리나 과학적 사실을 알려주는 책인데요. 그림도 잘 이해할 수 있게 직관적으로 잘 넣어주셨고 지루하지 않으면서 한눈에 구조화가 돼서 들어올 수 있게 잘 구성해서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점이 너무 좋았고, 이 책을 추천드리는 분들은 과학에 관심이 생겨서 이것저것 보고 듣고 읽어보고 있는데 뭔가 과학 용어가 나오거나 기본적인 배경 지식이 나올 때 이해가 되지 않는다, 어려운 부분이 많다 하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백과사전처럼 집에 두고 필요할 때마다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강연을 하거나 프로그램을 준비하다 보면은 기억이 잘 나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얘를 좀 펼쳐보고 전반적인 내용을 떠올리고 싶어서 이 책을 사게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세포의 조직화해서 세포, 조직, 장기, 계까지 이르는 부분을 되게 깔끔하게 정리를 잘 해주셨거든요. 그리고 이런 일러스트도 굉장히 정확하면서도 조금 통통 튀고 귀여운 맛이 있거든요. 구조화가 잘 되어 있으면서 성인들의 교양으로 읽기 좋은 특별한 책이라서 추천드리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이 책이 나와 있는 게 이렇게 생물, 화학, 물리까지만 나와 있거든요. 다른 분야 책이 시리즈로 계속 나오면 계속해서 따라서 살 계획입니다. 필요할 때마다 백과사전처럼 쉽게 펼쳐볼 수 있는 태어난 김에 공부 시리즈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과학 그림책 추천을 드려봤는데요. 아름답고 귀여운 하지만 쉽고 재밌는 과학책 찾고 계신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저도 과학책을 계속해서 읽다 보면 알록달록한 책들을 볼 때 새로운 재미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편안하게 즐길 수 있기도 하고. 다음에 또 재미있는 책 있으면 가져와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추천드린 책 재밌게 읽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